멜론에 대한 놀라운 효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멜론은 달콤하고 상큼한 맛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과일이지만 그 밖에도 여러 가지 놀라운 효능이 있습니다. 첫째, 멜론은 다이어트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멜론은 칼로리가 낮고 수분이 풍부하여 살을 빼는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둘째, 멜론은 항산화 작용이 강합니다. 멜론에 함유된 비타민C와 베타카로틴은 세포 손상을 예방하고 면역력을 높여줍니다. 셋째, 멜론은 소화에 좋습니다. 멜론에 함유된 식이섬유와 물질은 소화를 촉진하고 변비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넷째, 멜론은 피부 미용에 효과적입니다. 멜론은 피부를 촉촉하게 유지하고 피부 염증을 완화시키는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다섯째, 멜론은 심리적인 안정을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. 멜론의 달콤한 향기는 스트레스를 감소시키고 마음을 안정시키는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멜론은 식욕 억제에 효과적입니다. 멜론은 포만감을 주는 성분이 풍부하여 다이어트나 다이어트 중인 사람들에게 좋은 간식으로 추천됩니다. 이렇듯 멜론은 맛뿐만 아니라 건강에도 좋은 효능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. 무더운 여름철 멜론을 즐기며 건강도 챙기는 것은 어떨까요? 함께 멜론의 놀라운 효능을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.